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월 육일 목요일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중앙첨단소재, 제가 지난번에 영상을 찍어 드렸을 때보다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이상의 추가적인 낙폭 흐름이 나온 모습이에요. 오늘도 시장이 강한 반등 흐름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중앙첨단소재의 경우엔 마이너스 사 퍼센트 이상의 낙폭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즉, 시장이 반등 흐름을 보이고 있어도 개별 종목은 떨어지고 있다. 여태까지 돌파 흐름을 이끌었던 이 기대감이 이제 완전히 소멸되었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답답한 상황 속에서 앞으로 추가적인 낙폭 흐름은 어느 구간까지 이어질 수 있으며 추가적인 폭락 흐름이 이어지기 전에 여러분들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여러분들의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을지까지 이번 영상에서 모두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하시고, 영상 시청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꼭 설정해 두시길 바랄게요. 자, 중앙첨단소재의 경우엔 제가 여태까지 무조건 매도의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앞으로 추가적인 낙폭 흐름을 피할 수 있을 거라고 정말 여러 차례 강조해드렸어요. 여태까지 이 차 전지 산업에 대한 기대감으로 강하게 올라왔지만 최근 이 차 전지 관련주들의 기대감이 완전히 죽어서 여태까지 이 재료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랐던 주가는 실질적인 기업의 가치와 만나는 폭락 흐름이 장기적으로 이어질 거라고, 기대감으로 올라왔던 상승분을 전부 다 반납하는 폭락 흐름이 나올 거라고 정말 여러 차례 강조해드렸음에도 불구하고 현 위치 아직까지도 물량을 보유하고 있으신 분들은 이번 낙폭 흐름을 정통으로 맞으며 이제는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가량의 큰 손실 계좌가 나왔을 거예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앞으로 이 박스권 하단 구간마저 완전히 이탈하면 이제는 추가적인 낙폭 흐름이 사천 원 구간 현 위치 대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는 더 폭락하는 사천 원 구간까지 이어질 거라고 강조해드렸는데, 자, 엊그저께의 흐름을 한번 자세히 보시면 이 박스권 하단 구간에서 단기적인 반등 흐름이 나오다 어제 어떤 흐름이 나왔어요? 엊그저께 상승분을 전부 다 반납하는 폭락 흐름이 한 번 더 이어지고 있다. 즉, 현 위치에서 지지 수급이 그만큼 약하기 때문에 앞으로 다시 한번 반등 흐름이 나오기엔 거래량이 부족하고 수급이 약하다. 이 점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인지하셔야 돼요. 여태까지의 돌파흐름을 이끌었던 이 차 전지 산업에 대한 기대감이 완전히 끝났으니 현 위치까지의 장기적인 폭락 흐름이 나오고 있는 것인데, 문제는 지지를 받아야 되는 위치까지 반등 흐름이 나오지 않고 다시 한번 낙폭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것은 앞으로 상승 초기 자리까지의 폭락 흐름을 의미한다. 즉, 단기적으로는 사천 원 부근까지 눌릴 것이고 장기적으로는 이천 원 부근까지도 눌릴 수 있다는 점 이 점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앞으로 중앙첨단소재의 정확한 방향성을 예측할 수 있는 거고, 이 방향성에 따른 매매 전략을 구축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자리는 신규 매수 혹은 비중 추가의 관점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손절의 관점, 지난 고가권에 크게 물려있는 분들은 손절의 관점으로 접근을 하셔야 되고, 혹시라도 약수익을 아직까지 보고 있는 분들은 매도를 진행함으로써 앞으로의 폭락 흐름의 리스크를 관리하는, 즉 대응의 관점으로 무조건 매도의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 자리예요. 물론 시세가 폭락할 때 일직선으로 폭락하는 게 아니라 단계적인 반등 흐름이 동반된 하락 흐름이 나오지만, 이 단계적인 반등 흐름 또한 기술적인 측면에서 지지를 받아야 되는 위치에서의 반등 흐름이 나온 자리, 즉 박스권 하단 구간에서 지지를 견고하게 받아야 기술적인 반등 흐름이 나오는 것이지, 현 위치는 기술적인 반등 흐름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에서도 반등 흐름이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사천 원 구간까지는 추가적으로 시세가 이탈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 이해하셨나요? 제가 중앙첨단소재의 경우 이렇게 매일같이 영상 찍어드리면서 정확한 매매 타점 실시간으로 문자로 보내드렸는데, 제가 마지막으로 매매 타점을 잡아드렸을 때가 지난 시월 십오일, 지난 최고가 만 오천구백오십 원 바로 아래 자리였던 만 오천 원 이상에서 무조건 전량매도 하라고 이렇게 분명히 문자까지 보내드리며 중앙첨단소재 정말 최고가 위치에서의 정확한 매도 타이밍 확실하게 잡아드렸어요. 여태까지의 돌파름을 이끌었던 이차 전지산업에 대한 기대감이 이제 완전히 꺼지고 있으니 저점 대비 이격률이 벌어진 자리, 저점에서 매집되어 있는 외인과 기관 그리고 세력들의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에선 무조건적으로 매도 타이밍을 잡아가야 기대감으로 올라왔던 상승분을 전부 다 반납하는 폭락 흐름을 피해갈 수 있다라고 제가 정말 여러 차례 강조해드리면서 이렇게 문자까지 보내드렸는데, 제 지난 영상을 시청하고도 이렇게 문자 하나 안 보내서 챙길 수 있는 수익을 못 챙기고 피할 수 있는 손실을 못 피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자, 다른 유튜버들은 현 위치에서 반등 흐름이 나올 거라고 떠들고 있는데, 제가 앞으로 중앙첨단 소재가 보일 흐름 다른 종목으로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자, 지난 이천이십 년도 코로나십구 백신에 대한 기대감으로 저점 대비 서른 배 넘게 올랐던 신풍제약의 경우에도 이 백신에 대한 기대감, 여태까지 돌파름을 이끌었던 이 백신이라는 재료에 대한 기대감이 고점에서 완전히 끝나니 어떻게 됐어요? 밑도 끝도 없는 폭락 흐름이 나왔고, 이 폭락하는 와중에 기술적인 반등 흐름은 여러 차례 나왔지만 이 기술적인 반등 흐름은 지난 고가에 물려있는 악성 매물들의 벽에 의해 다시 한번 추가적인 낙폭 흐름으로 이어지며 상승 초기 자리까지의 폭락 흐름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이상의 장기적인 폭락 흐름이 나왔던 모습이에요. 기업의 가치는 전혀 달라진 게 없는데 주가가 만약 기대감 하나로, 이 재료에 대한 기대감 하나로 강하게 올라왔다면 이 기대감이 꺼지는 자리에선 실질적인 기업의 가치와 주가가 만나는 폭락 흐름이 나오는 것이 우리 시장의 이치이고, 이 시장의 룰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그 어떠한 종목을 매매하더라도 여러분들의 수익을 지킬 수 있는 거예요. 즉 이차 전지의 대장 종목인 에코프로, 금양, 포스코 디엑스 등 정말 밑도 끝도 없는 폭락 흐름이 이어지며 상승 초기 자리까지 장기적인 하락 추세에서 벗어나고 있지 못한 만큼 앞으로 이 계단식 하락 구간은 상승 초기 자리까지 이어질 것이다. 즉 아직도 지난 고가권에 크게 물려있는 분들은 중앙첨단소재 지금이라도 정확한 손절가 잡아가야 여러분들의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 것이고, 다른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것이다. 이해하셨나요? 그러나 현 위치에서 무리하게 매도할 필요는 없습니다. 앞으로 추가적인 폭락 흐름이 이어져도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기술적인 반등 흐름은 분명히 동반된 하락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즉 현 위치는 강한 낙폭 흐름이 나온 자리이기 때문에 앞으로 단기적인 기술적 반등 흐름을 우리는 기다리자. 현 박스권 하단 구간을 이탈했지만 다시 한번 시장의 반등 흐름이 이어지면 단기적인 기술적 반등 흐름이 나올 때 우리는 정확한 손절가 확실하게 잡아가서 앞으로 볼 손실 최소화하자. 여러분들이 만약 앞으로의 기술적 반등 위치에서 손실을 확정 짓는다 하더라도 다른 종목, 제가 매일같이 실시간으로 매매 타점 잡아드리는 다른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볼 손실 복구할 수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면 돼요? 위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오오 번으로 중앙 혹은 숫자 일 번 이렇게 간단하게 문자 보내시면 제가 앞으로 중앙첨단소재 추가적인 낙폭 흐름이 이어지기 전에 이 마지막 기술적 반등 위치에서의 정확한 매도가, 정확한 손절가 잡아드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남아있는 이 마지막 기술적 반등 위치에서 손실을 확정 지으면 다른 메리트 있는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볼 손실 복구시켜 드릴 테니까 어떻게 하시면 되죠? 지금이라도 후회할 짓 하지 마시고 숫자 일 번 혹은 중앙이라고 이렇게 간단하게 문자 빠르게 보내시면 돼요. 제가 전부 무료로 그 어떠한 금전도 요구하지 않고 이렇게 중앙첨단소재의 정확한 매매 타점 확실하게 잡아드리고 있으니 위에 나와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오오 번으로 숫자 일 번 혹은 중앙이라고 문자 빠르게 보내서 앞으로 추가적인 낙폭 흐름이 이어지기 전에 정확한 매도가 확실하게 모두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이해하셨죠? 자, 그럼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